네, 안녕하십니까, 팔십오 리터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아궁이에 왔습니다. 어, 아직 이월이라 원래는 저기 마당에서 좀 이렇게, 어, 화롯대 해가지고, 어, 불멍하면서 한잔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 아직도 여기는 강원도다 보니까 아직도 영하 온도입니다. 그래서 군물, 군불 좀 떼면서 드디어, 예, 조니워커 그린을 마셔봤지만 저는 사실 이 친구가 진짜 마시고 싶었어요. 예, 아마, 어, 작년 구월 달쯤 추석쯤에 제가 요 우리 또 시골집 마당에서 이 친구를 좀 타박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 참 그때 참 몰랐죠, 이 친구의 진가를. 그래서 오늘 제대로, 예, 두 번째 구입한 건데 이 친구에 대해서 뭐 제대로 짤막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원래 그 우리 선, 설 선물 세트 스페이사이드, 에, 조니워커 블랙라벨 스페이사이드 오리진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는, 어, 아마 로우랜드가 있을 거예요. 세트인데 그 중에 제가 한 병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좀 뜨거운데? 네, 한 병만 가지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원래 있던 케이스는 작년에 제가 샀던 거, 잠깐만요. 어, 뜨겁다. 빨리 들어가자. 네. 어, 불을 좀, 불이 좀 많이 센데? 나가면 춥고 또 여긴 또 너무 뜨겁고. 음, 그 케이스, 케이스에다가 그대로 담아왔어요. 이게 사실 이렇게 단품으로 팔 때가 아마 사만 사천 원인가 그럴 거예요. 예전 영상 또 올라갈 건데 한번 또, 어, 조회수도 좀 올려주실 겸 한 번씩 봐주시고, 그 영상에서는 제가 이 친구에 대해서 예, 뚜따를 처음 했었기 때문에 맛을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진짜 뚜따를 두 번, 세 번째 했을 때 비로소 어떤 그 진가가 나와요. 그러니까 진짜 여기 보면은, 어, 이제 뭐 tasting note 보면은 뭐, 어, 과수원에서 갓 딴 뭐 과일, 뭐 그린 애플, 뭐 sweetness, 굉장히 그러니까 과일 향 많이 나고 달고 그런 내용인데, 특히 이 오리진 시리즈는 네 개로 구분이 됩니다. 어, 하이랜드는 rich fruit, 그 다음에 요 스페이사이드는 오, 오차드야? 오카드야? 내가 확실히 못 치겠는데 <laughs> 과수원의 어떤 그 과일향, 그리고 로우랜드는 바닐라, 그 다음에 아일라인 스모키, 이렇게 네 가지 라인, 라인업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 fruity한 거니까 어, 얘는 스페이사이드에서 나왔고요. 스페이사이드에서 두 곳의 증류소로 나와 있어요. 카듀랑 어, 그 다음에 어디 돼 있냐, 아, 여기 돼 있습니다. 카듀 Distillery라고 돼 있습니다. 카듀 Distillery, 그 다음에 글란두란 Distillery, Distillery. 발음이 잘 안 되네요. 네. 아, Distillery. 네. 그리고 두 가지 증류소에 나온 싱글 몰트를 가지고 블렌딩한, 네, blended malt whisky입니다. 십이 년 숙성이고요. 어, 스페이사이드니까 뭐 일단 뭐 상큼하고 달달한 그쪽 친구들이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처음에는 제가 이 친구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피트는 좀 있어요. 스모키함은 좀 있지만 요게 이제 조금 뚜따, 예, 또 주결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신 뚜따를 한 두세 번만 해도 요게 이제 피트, 스모키가 날아가고 그 다음에 이 과일향이 비로소 나옵니다. 아, 야, 좋다, 좋다. 따르겠습니다. 아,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저는 아마 그 어떤 위스키보다도 아마 이게 좀 입맛에 많이 맞지 않을까 그런, 예, 생각이 들어요. 불 좀 집어넣고 안으로 들어가자. 스모키는 지금 여기서 나거든요. 여기서. 자, 마셔보겠습니다. 음, 피트는 약간 이렇게 저기 스모키 약간 있는데, 약간 스모키인데 어, 달달한 향 나요. 달달해. 음, 달달하고 과일향 나고 쉐리 같기도 하고 발베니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리고 꽤 끈적거려요. 이게 뭐 느낌과 느낌적인 느낌이라 그런가 끈적거립니다. 아, 입안에 딱 들어올 때부터 상콤하니, 응? 달달하니, 그리고 왜 입안에 딱 들어올 때 왜 우리 왜 그, 그 설탕물이라든지 시럽 먹으면 이렇게 뭔가 코팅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야 지금. 와, 쳐 죽이네 진짜. 이건 쳐 죽인다.
스모키가 있긴 있어요. 근데 스모키가 있긴 있는데 원체 상큼하고 입안의 전체가 지금 달달하이 상큼한 그런 과일향이 가득합니다. 어, 굳이 이제 제가 마셔본 뭐 코퍼도, 그 다음에 요 친구, 그 다음에 그린라벨, 그 다음에 저거 뭐죠? 몽키숄더 이렇게, 어, 비교를 해보자면은 글쎄요, 몽키숄더 같은 경우는 단맛보다는 좀 그 상큼한 맛, 오렌지 맛이라면은 얘는 셰리나 와인의 그 달큼한 달달한 그런 맛이 있고 좀 더 끈적거립니다. 그리고 그린 같은 경우는 상큼하긴 한데 어, 뭐 청사과, 뭐, 뭐 사과의 상큼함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제가 먹어봤을 때는 상큼함보다는 좀 드라이하고요, 좀 덜 달아요. 네, 좀 덜 단데 어, 굳이 지금 뭐 그 중에서 순위를 매긴다면 제 입맛에 얘가 일 등, 네, 얘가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등은 몽키숄더, 삼 등은 그린라벨, 뭐 코퍼도. 근데 이제 얘는 지금 워낙 달고 상큼하다 보니까 얘는 굳이 안주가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방금도 이제 어, 이제 여기, 여기 이제 한우가 굉장히 좋, 한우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냥, 예? 너무 비싸서 미국산이랑 호주산 이렇게 구워 먹었는데 배가 좀 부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디저트용으로 먹습니다. 이렇게 달달하고 상큼한 친구들은 디저트로다가 굳이 뭐, 뭐 이런 뭐, 뭐 한과라든지 케이티엑스에서 받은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땅콩 뭐 이런 거 이런 거나 좀 먹으면 되고, 굳이 이런 달달한 친구들은 또 이게 안주가 필요가 없어요. 디저트로다가. 응? 아이 좋아. 부드럽고 이게 단독으로 요것만 이제 그 나올 거예요. 저도 이거 처음에 트레이더스에서 요것만 이렇게 따로 해서 샀었는데 따로 해서 나오면 여러분들 꼭 사 드십시오. 진짜로. 이거는 진짜 강추합니다. 아우 상큼하고 달달해. 그리고 스모키도 약간 있으니까 스모키 싫어하시는 분들 뚜따 한 두세 번만 더 하시면 진짜, 예, 끝내줍니다. 뚜따. 아우 향 좋다. 참 이렇게 보면은 그 사만 원, 오만 원대 어, 사만 원, 오만 원 참 이렇게 가격 좀 착한 친구들의 라인업이 많아질수록 기분이 되게 좋아요. 뭐 사만 원대 이 친구도 있고, 뭐 몽키숄더도 있고 이거저거 많잖아요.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좀 눈에 좀 들어온 게 네이키드 그라우스, 예, 던내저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이제 와일드터키 원오원 그런 친구들도 있고, 한 사, 오만 원대 친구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아요. 가격도 착하고 맛도 좋고. 아, 이거 뭐 부드러워요. 예? 확실히 저 blended malt라 그런지 부드럽고 달콤하니 달달하니 쳐지기는 어떤 그런 셰리의 맛도 나는 것 같고, 되게 왜 우리 달달한 그 와인 있잖아요. 뭐 샹그릴라라든지 뭐 이런 와인이랑 어, 위스키랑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음. 아, 따뜻하다. 그리고 어, 혹시라도 뭐 안주를 정 이제 드시고 싶으시면은 짠 걸로 드세요. 짠 거. 예. 이거 좀 땅콩 좀 씹으면서 봅시다. 제가 이제 그, 그 여러 뭐 그 위스키 이런 뭐 리뷰 영상들을 다른 것도 이제 많이 보는데 저도 배워야 되니까 많이. 근데 뭐, 뭐 제품 정보는 여러분들 뭐 기본적으로 뭐 십이 년 숙성, 이거 같은 경우는 십이 년 숙성 스페이사이드에 있는 싱글몰트 저기 뭐냐 증류소 두 곳에서 원액을 예, 섞어가지고 blended malt whisky 뭐 이렇게 된 거고, 그다음에 스페이사이드랑 뭐 상큼하고 이 정도. 저는 제품 정보는 최대한 좀 짧게 예, 그렇게 좀 알려드리고 싶고, 그거보다는 좀 먹는 거, 예? 야무지게 먹고 맛있게 먹고 내 식대로 먹고, 음, 그런 걸 좀 이제 포커스로 두다 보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너무 많이 알아도 그 좀 약간 저기 할 수도 있어요. 술맛이 약간 떨어질 수 있으니까 딱 술맛 좋을 정도까지만 딱, 음, 아, 몇 년, 음, 숙성 뭐가 들어갔구나, 그 정도까지만 아시면은 딱 좋고, 무엇보다도 참 저는 요거 마시면서 즐거운 이유는 딱 그거예요. 아, 내 입맛에 맞는 위스키 또 찾았다. 게이득, 예, 개꿀 그런 거. 지금 제가 여러 가지 마셔봤지만은 제 입맛에 맞는 위스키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임페리얼 십구 년, 예, 퀀텀 그거, 제가 단 거 좋아하니까요. 달고 상큼한 거, 그 다음에 또 몽키숄더, 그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앞으로 또 많이 마셔봐야 되겠죠. 아, 자, 좀 꾸벅꾸벅하니까 얼음 좀 넣어서 상콤하게, 응? 얼음을 아, 두 개만 넣읍시다. 두 개만 넣고 상콤하게 쳐 죽이게 먹읍시다. 자, 받아요. 아, 이게 향이 아 좋아. 아, 너무 좋아 이거. 내가 지금 마셔봤던 위스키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몰라서 참 얘, 제가 얘를 어, 정말 타박을 했거든요. 응? 미안하, 미안하다. 오빠 미안해. 위스키를 이게 여러 가지 많이 마시면서 자기 입맛도 찾아가고, 아, 위스키 처음에 마셨을 때 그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맛들을 느끼니까 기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맛없는 위스키는 없다. 예, 맛, 더 맛있는 위스키가 있을 뿐. 아주 명언이죠. 아, 아, 그 진짜 그 이게 와인이나 이런, 응? 포도 그런 상큼함이 더 많이 올라오고, 이 달달함은 조금 누그러진 것 같은데 말해 뭐 하겠습니까? 내가 이거 진짜 그렇게 많이 사라고 했죠. <laughs> 여러분들 꼭 사십시오 진짜. 와, 마. 와. 야, 이 참 이 십이 년 숙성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와, 팥죽 맛이 어떻느냐. 음? 달고 만났습니다. 그게 그 임페리얼 퀀텀 같은 경우는 카라멜 향에 좀 그 카라멜의 단맛이라고 한다면 이 친구는 이제 약간 포도 쪽, 과일 쪽 같아요. 예. 음. 유과 좀 먹겠습니다. 이거 붙었네. 어우, 유과 참 어렸을 때 좋아했는데 유과가 비싸잖아요. 옛날에도 비쌌지만 뭐 물론 지금도 비싸지만은. 음. 음. 음, 맛있구만.
아유, 아, 기똥차다 진짜. 음, 얘는 좀 안주가 조금 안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얘 우리 식후에 디저트주로, 예, 디저트용으로 드십시오 진짜. 얘 고기 이런 건 좀 안 어울릴 거예요. 워낙 달고 상큼해서 달달한 친구라. 어, 한 잔 더. 얼음 하나 큰 거 넣고. 아, 이게 이런, 진짜 이런 위스키가 존마탱이라고 하는 건데, 야, 이, 이 조니워커 같은 경우는 요 따를 때 이 병과 병 사이가 닿을 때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아, 요 소리가 난 좋더라. 괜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어쨌든 병 모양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괜히 블루 따르는 느낌인데, 블루를 먹어볼 날이 있겠지만은 아직 저는 그래도 이렇게 사, 오만 원대에서도 이 제 입맛에 맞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어, 단계 단계 아주 천천히 가볼 생각입니다. 물론 누가 주면은 thank you, thank you지만. 아유, 좋아. 입안에다 넣고 쿵쩍쿵쩍 하는데도 어우, 달달한 게 올라와요. 아우, 좋아. 좋다, 좋아. 음, 요거 또 여름에 이제 좀 있으면 금방 여름 옵니다. 여름에는 글쎄 여기다 토닉워터 이런 거 넣으면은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이거는 얼음만 좀 많이 넣어가지고 그렇게 드세요. 진짜 달라, 달아요. 맛있어요. 와, 너무 부드럽다. 이것도. 음, 음. 왜 그 밥 먹고 이제 밥 먹고 나서 또 여성분들은 이런 뭐 디저트 카페 같은 데 가가지고 케이크 먹고 뭐 하잖아요. 우리 남자들은 밥 먹고 나서 디저트, 예, 디저트를 다 드시면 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다. 달달하게. 예?
어떻게 이렇게 맛있네요. 음, 음, 요게 사만 원대 위스키인데, 아, 너무 맛있네요. 음. 아, 항상 이렇게 마무리할 때가 좀 아쉽습니다. 예. 좀 더 오래 마시고 싶고 막 이런데, 이게 또 맛있는 것도 저는 이 성격 자체가 맛있으면 빨리 막, 빨리 먹어요. 빨리 많이 먹고, 좀 맛없으면은 느리게 먹거나 아예 그냥 중간에 그냥 집어치는데, 아, 요거 맛있네. 요거 맛있어. 그래서 지금 안주가 뭐 손에 잘 안 갈 정도로. 육포랑 드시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육포. 얘가 워낙 다니까 단짠단짠으로 해가지고, 아, 무슨 아몬드가 돌이냐? 어, 일어나겠네. 아, 얼음을 안 넣고 니트로 그냥 마셨을 때는 찐득한 느낌인데, 얼음 넣으니까 찐득함은 조금 사라지고 단맛이랑 또 향도 같이 올라와요. 아, 큰일 났다 진짜. 그래도 또 요 친구 다음으로 또 이제 먹어볼 친구들 보면 또 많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아, 기대가 됩니다. 참 요 위스키 취미생활을 드리면서 음, 후회해본 적은 별로 없어요. 물론 뭐 여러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댓글 보면서 어, 저도 어, 배워야 되는 것도 많고 뭐 하는데, 글쎄요, 그 위스키는 어렵지 않아 그 책 정도만 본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위스키 즐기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우리가 뭐 위스키를 저 저 뭐 뭐 위스키 뭐 대학을 갈 겁니까? 아니면 뭐 석박사를 딸 겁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예, 저기 위스키는 어렵지 않아 그 책 정말 강추드리면서, 어, 그리고 또 글렌캐런 잔에 관한 그런 것도 좀 봤어요. 뭐 리뷰를, 아, 리뷰도 그렇고 댓글을. 근데 글렌캐런 잔 저는 그 발렌타인 잔 이렇게 오목한 거로 마셔봤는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향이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알코올 향이 좀 많이 느껴져서 싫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스타일은 또 이렇게 큰 거 좋아해. 예, 입구 큰 거. 딱 이렇게 코박, 코박죽 해야 지대로 맡으니까, 예, 뭐 잔도 언제부턴가 이게 글쎄요, 뭐 남들이 하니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잔은 진짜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종이컵만 빼고 아무 잔이나 좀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넓은 거 그냥 뭐 이게 뭐 old fashioned라고 해야 되나? 이거 그냥 쌉니다. 뭐 이삼천 원짜리. 오히려 저는 이렇게 뭐 널찍하고 요 밑에 바닥이 두꺼운 거 좋아하니까, 예, 이런 거로도 먹으면 되고 하니까 여러분 어떤 잔에 마시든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어차피 인생 한 번이고, 어, 그리고 좀 편하게 하십시오. 예, 제가 느껴보지만 요즘에 다치면서 재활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사람의 몸은 쓰면 쓸수록 닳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어, 무리하지 마시고 술도 적당히 한 서너 잔만 먹고 일찍 일찍 주무십시오. <laughs> 네, 오늘 저기 뭐냐, 음? 돌아온 탕자, 예, 몰라봐서 미안하다. 어, 조니 워커 블랙 라벨 스페이사이드 오리진 십이 년 숙성 blended malt whisky 리뷰였습니다. 아, 이 친구 너무 좋아요. 예, 또 요거 이제 트레이더스에서 또 혹시라도 있으면은 한 두세 병씩 쟁여놨다 이렇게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뭐 몰라봐서 미안하다. 응? 응?